누구나 마음속에 좀처럼 열지 못하는 상자 하나쯤은 품고 살아갑니다. 그 안에는 개인적인 후회나 비밀이 담겨있기도 하고 때로는 감당하기 힘든 진실이 들어있기도 하죠. 만약 당신의 모든 것을 걸고 그 상자를 열어야 한다면 과연 그 끝은 구원일까요? 아니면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일까요? 그리고 그 선택이 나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사는 세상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파장을 일으킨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한 개인의 삶을 넘어 한 시대의 운명을 통째로 뒤바꿔버린 위대한 혹은 끔찍했던 고백의 순간들로 깊숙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역사 속 거대한 비밀들은 놀랍도록 오랫동안 굳건하게 유지되어 왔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몇몇 사람이 입을 다무는 수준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비밀은 때로 견고한 성벽이 되어 하나의 체제와 권력을 지켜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기도 합니다. 국가의 안보, 사회의 안정, 혹은 특정 집단의 명예라는 이름 아래 진실은 두꺼운 금고 속에 봉인되고 사람들은 그 침묵 위에서 위태로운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 비밀 덕분에 국가는 혼란 없이 운영되고 거대한 기업은 막대한 이윤을 창출하며 사회는 정해진 질서 속에서 겉보기엔 평온하게 굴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처럼 비밀을 지키려는 동기는 생각보다 훨씬 복합적이고 강력합니다. 그것은 때로 국가의 존립을 지키려는 신념의 형태를 띠기도 하고 자신들의 기득권을 보호하려는 이기적인 욕망이 되기도 했습니다. 어두운 회의실에서 오가는 은밀한 약속들, 누구도 열람할 수 없도록 봉인된 수많은 문서들은 그저 종이조각이 아니라 하나의 시대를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기둥이었던 셈입니다. 그렇게 진실을 모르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진실을 아는 소수의 사람들은 그 무게에 짓눌린 채 불안한 눈빛으로 침묵을 지켜나갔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침묵이란 존재하지 않는 법입니다. 아무리 단단하고 완벽해 보이는 성벽이라도 아주 작은 균열은 생기기 마련이니까요. 그 견고했던 비밀의 제국을 무너뜨리는 첫 번째 균열은 종종 가장 연약해 보이는 인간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되곤 했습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마음속에서 밤새도록 잠 못 들게 하는 양심의 가책일 수도 있고 더 이상 불의를 외면할 수 없다는 뜨거운 정의감의 발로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행동이 가져올 끔찍한 결과를 알면서도 진실을 외면하는 것이 더 큰 죄악이라 믿었던 이들의 결단이 바로 그 시작점이었죠. 물론 고백의 동기가 언제나 그렇게 숭고했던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권력의 정점에서 밀려난 자가 던지는 복수의 칼날이 되기도 하고 시대의 흐름이 더 이상 낡은 비밀을 용납하지 않을 때 터져나오는 필연적인 외침이 되기도 하죠. 혹은 끈질긴 기자의 집요한 추적이, 분노한 대중의 함성이 그 굳게 닫힌 문을 거세게 두드리면서 안에서 문을 걸어 잠그고 있던 이들을 흔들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비밀의 수호자들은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끝까지 침묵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모든 것을 걸고 진실의 문을 열 것인가. 그렇게 깊은 밤 떨리는 손으로 전화기를 드는 내부 고발자의 모습이나 어둠 속에서 결정적인 증거가 담긴 서류 봉투를 건네는 익명의 제보자는 바로 그 거대한 균열이 시작되는 극적인 순간을 상징합니다. 잠 못 이루며 고뇌하던 한 사람의 눈빛이 혹은 우연히 발견된 낡은 사진 한 장이 역사의 물줄기를 전혀 다른 방향으로 돌려놓을 가장 강력한 힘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곧 그 작은 균열은 둑을 무너뜨리는 거대한 급류가 되어 세상을 덮치게 될 테니까요. 마침내 고백이 터져나온 그 순간 세상은 한순간에 멈춰섭니다. 익숙했던 방송은 중단되고 화면을 가득 채운 것은 단 하나의 긴급 속보였죠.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화면을 응시하고 거리의 전광판 앞에서 발길을 떼지 못합니다. 수십 년간 단단하게 닫혀있던 진실의 문이 열리는 순간 그 충격파는 가장 먼저 사회의 가장 예민한 신경망을 강타하기 시작합니다. 금융가의 심장부에서는 비명이 터져나오고 숫자로 이루어진 거대한 탑들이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어제의 확신과 신뢰는 하룻밤 만에 공포와 의심으로 뒤바뀌고 시장은 방향을 잃은 채 극심한 혼란에 빠져들죠. 동시에 권력의 중심부에서는 굳게 닫힌 문 뒤로 긴박한 회의가 이어지고 쏟아지는 질문을 피하려는 정치인들의 격앙된 목소리가 기자회견장을 가득 채웁니다. 문제는 그 고백을 세상에 꺼내놓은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어떤 이들에게는 어둠을 걷어낸 영웅으로 추앙받지만 또 다른 이들에게는 질서를 무너뜨린 배신자로 낙인 찍히게 되죠. 그의 이름은 광장에 모인 군중들의 손에 들린 팻말 위에서 희망의 상징이 되기도 하고 분노에 찬 이들의 입에서 저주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한 사람의 고백이 이토록 극단적인 찬사와 비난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폭풍이 지나간 자리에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세상의 풍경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어제까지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일들이 새로운 상식이 되고 영원할 것만 같았던 낡은 규칙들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죠. 사람들은 더 이상 과거와 같은 방식으로 생각하거나 살아갈 수 없게 됩니다. 고백은 단순히 숨겨진 사실 하나를 드러내는 것을 넘어 사회 전체의 가치관과 시스템을 뿌리부터 뒤흔드는 거대한 지각 변동이었던 셈입니다. 놀랍게도 한때 금기시되었던 그 단어들은 이제 교과서에 실려 다음 세대에게 전달됩니다.
아이들은 우리가 겪었던 혼란과 충격을 전혀 다른 시선으로 배우고 그 고백이 있었기에 지금의 세상이 존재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죠. 과거의 비밀을 지키려 했던 이들의 이름은 부끄러운 역사로 기록되고 고백을 선택했던 이의 이름 위에는 새로운 기념비가 세워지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의 고백은 단순히 과거를 바로잡는 행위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미래를 향한 새로운 길을 터놓는 이정표이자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인류의 집단적인 약속이 되는 것이죠. 물론 그 과정에서 생긴 상처와 후유증이 완벽하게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진실을 마주한 대가는 분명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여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목소리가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고 새로운 질서를 탄생시킨 겁니다. 하지만 새로운 질서의 탄생은 결코 순탄한 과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거대하고 견고했던 댐에 생긴 작은 균열 하나가 결국에는 댐 전체를 무너뜨리며 억눌려왔던 진실이라는 거대한 급류를 토해내는 것과 같습니다. 그 고백이 세상에 울려 퍼지는 바로 그 순간 사회는 일종의 거대한 충격과 함께 일시적인 마비 상태에 빠지게 되죠. 사람들은 저마다 손에 든 기기를 통해 혹은 거리의 전광판을 통해 쏟아지는 믿을 수 없는 소식에 할 말을 잃고 맙니다. 어제까지 당연하게 여겨졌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의심의 대상이 되고 수십 년간 쌓아올린 신뢰의 탑은 그 기반부터 소리내어 무너져 내립니다. 그 혼란의 첫 번째 파도는 가장 민감한 곳, 바로 경제 시스템을 덮치기 시작합니다. 차갑고 이성적으로만 움직일 것 같던 시장은 사실 거대한 심리의 집합체나 다름없습니다. 숫자로만 보이던 신뢰의 지표들은 속절없이 곤두박질치고 불확실성이라는 안개는 순식간에 사회 전체의 동력을 얼어붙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그 혼란은 곧바로 권력의 중심으로 번져나갑니다. 비밀을 지키려 했던 이들은 서둘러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어떻게든 사태를 수습하려 하지만 이미 터져나온 진실의 급류 앞에서 그들의 해명은 공허한 외침이 될 뿐입니다. 그들이 내뱉는 한마디 한마디는 오히려 대중의 불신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되고 성난 민심은 이제 특정 개인이나 집단을 향한 분노의 용광로로 변모하기 시작하죠. 그렇게 거리는 순식간에 거대한 목소리의 광장으로 변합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팻말을 들고 거리로 쏟아져 나와 감춰진 진실에 대한 울분과 배신감을 토해냅니다. 어제의 평온했던 일상은 마치 먼 옛날의 이야기처럼 느껴지고 사회는 거대한 격변의 소용돌이 한가운데로 빨려 들어갑니다.
문제는 그 폭풍의 눈 한가운데 서 있는 고백 당사자의 운명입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평범한 한 개인이 아니게 됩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세상을 구한 영웅이자 정의의 사도로 칭송받지만 또 다른 이들에게는 혼란을 야기한 배신자이자 파괴자로 낙인 찍힙니다. 그의 모든 과거가 파헤쳐지고 그의 모든 행동은 저마다의 잣대로 재단됩니다. 성자와 배신자라는 양극단의 이름이 동시에 그에게 덧씌워지는 것이죠. 이처럼 고백은 세상을 바꾸는 동시에 한 개인의 삶을 송두리째 집어삼키는 거대한 폭풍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혼란과 분노, 대립의 시간들이 지나고 나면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그저 감정적인 분노의 표출이었던 목소리들이 점차 하나의 거대한 요구로 모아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는 집단적인 각성이 싹트는 것이죠. 사람들은 이제 단순히 분노하는 것을 넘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를 묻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고백이 가진 진정한 힘입니다. 단순히 비밀을 폭로하는 것을 넘어 사회 전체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더 나은 시스템을 고민하게 만드는 성찰의 계기를 제공하는 것이죠. 그렇게 무너진 폐허 위에서 새로운 규칙과 제도가 논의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법안들이 발의되고 더 투명하고 공정한 사회를 위한 구조적인 변화들이 하나둘씩 자리를 잡아가는 겁니다. 한 사람의 고백에서 시작된 작은 파문이 결국에는 사회 전체를 근본적으로 재구성하는 거대한 나비 효과로 이어지는 역사적인 순간이 바로 이렇게 시작됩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겪는 사회적 고통과 갈등의 비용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의 시간은 결국 더 단단하고 건강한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값비싼 성장통이 되는 셈이죠. 진실의 무게를 감당하는 것은 이처럼 개인에게도 사회에게도 엄청난 용기와 희생을 요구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증명합니다. 그 무게를 기꺼이 짊어지기로 결심했을 때 비로소 새로운 시대의 문이 열린다는 것을요. 고백이 불러온 즉각적인 파괴와 혼란은 결국 새로운 창조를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었던 셈입니다. 낡은 것들이 무너진 자리에 비로소 새로운 싹이 돋아날 공간이 생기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한 시대가 저물고 또 다른 시대가 그 폭풍의 흔적 위에서 조심스럽게 첫걸음을 내딛기 시작합니다. 고백의 대가는 이토록 혹독하지만 그 결과로 얻어지는 역사의 진보는 무엇보다 값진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고백은 단지 과거의 잘못을 들추는 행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새로운 약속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을요. 그 약속은 더 이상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사회 구성원 모두의 다짐이자 더 나은 세상을 후대에게 물려주기 위한 책임감의 발현이기도 합니다. 결국 고백이라는 거대한 폭풍은 모든 것을 휩쓸어버리는 재앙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땅을 비옥하게 만들어 새로운 씨앗을 틔우게 하는 강력한 힘을 품고 있었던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